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티비 와보라의 이윤민 목사입니다. 우리 요즘 매주 토요일마다 광화문 세력, 소위 말하는 태극기 집회가 그죠? 광화문에서 토요일마다 열리죠. 지난 십일월 십구일에도 열렸는데 거기에서 제가 가만히 참석해가지고 막 구호를 외치고 막 그러는데 뭔가 순간적으로 생각이 팍 떠오르는 게, 아, 주사파들, 그냥 민노총, 그 다음에 뭐 전교조, 민주당 뭐 이런 식으로 이걸 뭐 한마디로 주사파라고 표현하기로 합시다. 이 주사파들은 똘똘 뭉치는데 우리 광화문 세력은 뭔가 좀 스텝 아웃, 김이 새는 것 같은, 숫자가 들어가고 열기가 좀 줄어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팍 느낀 게, 아, 이런 때에 우리 큰 교회 목사들이, 큰 교회 목사들이 좀 협조해 주면은 단번에, 그죠? 단번에 딱 끝을 내버릴 수 있는데, 이런 생각이 들면서 진리를 외치고 기독교가 어떻게 될 거라는 것을 뻔히 아마 알고 있을 겁니다. 공산화가 되면은 주사파로 넘어가면 어떻게 된다는 거 알면서도 아무 소리도 못하고 내몰라는 큰 교회 목사들, 이 인간들은 내부의 적인가? 어? 내부의 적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오늘 촬영을 시작합니다. 촬영 시작하는 지금 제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이일 화요일 오전 한 아홉 시 삼십 분쯤 된 그런 시간입니다. 촬영에 앞서서 늘 영육으로 기대해 주시고 많이 협조해 주시는 우리 김선혜 성도님, 김선혜 성도님 또 이번 기회를 이 자리를 통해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또 하나 자신을 돌아보면 정말 참 이런 분들에게 보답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내용들이 되어야 되는데 제 실력 부족으로 그러지도 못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어쨌든 김선혜 성도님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큰 교회 목사들은 내부의 적인가라는 촬영을 시작을 합니다. 조금 설명을 붙이자면은 이 주사파는 똘똘 뭉치고, 그죠? 광화문 세력은 어디엔가 각자 행동을 하고, 근데 정치인들은 제가 자주 얘기합니다만은 정치인은 돈하고 표에는 아주 약합니다. 딴 부분은 겁이, 겁나는 게 없어요. 뭐 권력을 잡고 있으니까. 근데 이럴 때에 우리 표, 큰 교회 교인들이나 목사들 다 투표권 있잖아요. 참정권 있잖아요. 그죠? 표를 갖고 있는 이분들이 똘똘 뭉치고, 이 가운데서 돈 많은 사람들 많거든요. 그죠? 뭐 장로님들이나 뭐, 뭐 그 교인들 중에서, 그죠? 사업하면서. 이런 분들만 제대로 알고 똘똘 뭉치면은 정치인 이까지 그 조절하는 거는 아무것도 아닌데, 그게 안 되거든요. 기독교 속으로는 웃으며 늦간 놈들 백날 뜯어봐라 하나 안 된다는 걸 알아요. 왜 그렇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이 정치인이나 세상 사람들은 큰 교회에만 관심이 있어요. 큰 교회가 어떻게 하느냐만 보고 있지, 우리같이 작은 이런 교회들 백날 뭐라고 그래봐도 눈도 끔쩍 안 합니다. 큰 교회만 보이는 거예요. 그래 재미있는 예, 예로 제가 아는 어느 목사님이 저처럼 개척교회 비슷하게 하고 있어요. 그런데 재산 문제가 벌어져서 자기 부친을 보고 아버지 재산을 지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는 이 부친이 자기 아들 목사를 보고 얘기하는 게 뭐냐. 서울의 큰 교회 어느 목사 예를 들면서 뭐 아마 아시는 분 알 겁니다. 제 이름은 뭐 안 들겠습니다. 어느 그 유명한 큰 교회 그 목사는 예배를 제사를 지내도 괜찮다고 그러는데 네가 뭘 안다고 지내지 말라고 그러느냐. 이렇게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 그래요. 그래서 일이라는 거는 어떤 사업을 어떤 목표를 두고 일을 하는 것은 물론 일꾼이 합니다. 소수의 일꾼이 합니다. 그러나 많은 무리들이 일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에서 알아야 될 것은 일꾼이 일을 할 때에 많은 무리들이 뒷받침이 되어 주어야 된다 이 말이야. 일은 걸리는 것도 많고 거룩하기 때문에 큰 교회 목사들 안 나와서 일은 안 하더라도 이분들이 일꾼들이 광화문에서 일하는 데에서 뒤에서 도와주는 뒷받침은 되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근데 뒷받침도 안 돼. 내 몰라라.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같은 교회 목사들이고 같은 기독교의 진리를 두고 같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그러지만은 이 목사들은 내부의 적 같은 존재들이 아닌가. 어? 일어서 가지고 하나만 되면 금세 이걸 내몰라라고 가만히 있으니까 이 내부의 적이 아니냐 이 말이에요. 어? 그런 생각이 들더라 이 말이에요. 지금 국가가 공산화 되려고 하는데 국가가 공산화 되면은 기독교가 존재합니까? 그거는 역사적인 사실이고 현재 일어나고 있는 팩트고. 아, 그래도 몰라요? 응? 그렇다면 어느 팩트가 기독교 진리가 무너지고 기독교가 없어질 판인데 내 몰라라 하고 거룩한 척만 하고 이 내부의 적이지 이게 뭡니까? 저는 그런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요. 근데 제가 얘기가 틀렸으면은 댓글로 좀 많이 좀 항의해 주세요. 단 언제든지 제가 얘기합니다. 댓글 달아주신 건 너무너무 고마운데 내 생각이 이러니까 너는 틀렸다 너는 옳다 그러지 마시고 성경적으로 언제든지 얘기해 주세요.
저는 성경을 왜 틀렸기 때문에. 왜? 성경교를 왜 틀렸습니까? 공산주의하고 기독교는 출발 자체가 상극입니다. 기름과 물입니다. 공산주의는 뭡니까? 유물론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영을 섬기는 종교죠. 저들은 물건, 눈에 보이는 물건만 가치지 뭐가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기독교가 뭐 하나님 어쩌고 아니에요. 하나님 방해되는 문제. 그러니까 공산주의 국가에서 기독교 못 믿게 하고 있잖아요. 이걸 알 겁니다. 큰교회 목사도 이것도 모르는 리가 있습니까? 그럼 모르면 그건 진짜 인간이 어떻게 좀 이상하게 된 인간이고 뺑 돌아버린 인간이겠지. 제대로 돼 있는데 이런 식으로 흘러가려고 그러는 걸 막기 위해서 이렇게 외치는데도, 광화문에서 외치는데도 내 몰라라고 가만히 있는 이 인간들은 내부의 적이지 뭡니까? 지가 틀렸습니까? 응? 왜 그럴까요? 뭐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겠죠. 무관심, 내몰라라는 거, 그 다음에 뭐가 뭔지도 몰라서, 어? 지금 이 상태로 나가면 대한민국이 어떤 체제로 바뀌고 기독교가 어떻게 된다는 데 대해서 무지해서, 응? 똥오줌을 못 가리는 것도 있을 거고, 아이고 내 아내도 뭐 딴 놈이 하겠지. 내 막 감옥 가기 싫고, 막 그죠? 또 용기도 없고, 그 다음에 또 자신의 치부, 자신의 한 행동이 조금 조금 그 사람들이 큰 교회 목사들이 만약에 참석해 나온다 그러면 정부에서 딱 딴 걸 같이 찌를 겁니다. 여자 관계를 가지고 돈 관계를 가지고 뭐 무슨 뭐 명예 관계를 가지고 뭘 가지고 탁 치고 들을 거다 말이야. 아, 자신은 더 잘 압니다. 자기 죄를 알고 있으니까. 자신의 치부 때문에 못 오는 거야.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정교 분리. 참 정교 분리 좀 바로 합시다. 제발 좀 바로 합시다. 정교 분리의 배경 제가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토마스 제퍼슨, 미국의 삼 대 대통령 토마스 제퍼슨이 자기의 국가를 앞날을 탁 생각을 하면 참 이 토마스 제퍼슨이 아주 참 신앙이 좋은 분이었거든요. 미국 세운 줄기가 뭡니까? 그죠? 청교도들. 영국에서 왕실이 세, 세상의 권력을 가지고 기독교를 못 믿도록 탄압을 하니까 거기에서 빠져나와가지고 메이플라워 타고 목숨 걸고 건너와서 우리는 종교의 자유를 가지겠다. 어, 그래서 세운 나라가 미국 아닙니까? 그런데 만약에 또 미국이라는 나라도 흘러가다 흘러가면 또 영국처럼 언젠가는 변질되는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정교 분리를 할 때에 정부가 기독교를 탄압하지 말라 이 말, 기독교에 간섭하지 말라. 이게, 이게 정교 분리입니다. 기독교가 정부에 대해서, 권력에 대해서, 세상 정부에 대해서 말하지 말라가 아니고 정부가 기독교에 대해서 탄압하지 말아라, 잔소리에 간섭하지 말아라 이 말이에요. 이게 정교 분리의 가장 핵심적인 줄기예요.
그래서 세 가지로 나온 게 딱 내용 크게 세 가지로 나오죠. 정부는 교회 탄압하는 법을 만들면 안 된다. 정부는 교회를 탄압하는 법을 만들 수는 없다. 그리고 세상 권력이 들어와서 어, 교회의 장자리 우두머리를 해서는 안 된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교회에 대해서 세금 부과를 하면은 안 된다. 세금 부과 못한다. 이거예요. 근데 이 큰 교회 목사들 그저 한번 봅시다. 어? 그 거룩하고 똑똑하고 에헴 하기를 좋아하는 분들, 교회에 세금을 매겨도 정교 분리다고 말 한마디 한 놈이 있습니까? 참 욕이 절로 나와. 이런 때는 제가 드리게하면 욕도요 할 때는 해야 됩니다. 주님도 그러죠. 독사의 새끼들아. 세례요한도 독사의 새끼들아. 어? 왜 그럽니까? 기독교 진리가 무너질 때 욕해야 됩니다. 그걸 대신관계라고 그러죠. 대신관계에서는 잘못되면 욕을 해야 돼요. 그러나 대인관계는 절대 욕하면 안 됩니다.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고 용서하고 또 용서해야 됩니다. 그럼 이거 지금 이 인간들 하는 이 일이 공산화 시기에 그래가지고 기독교 결과가 기독교가 탄압이 될 건데 이래도 말 한마디 못하는 그게 목사입니까? 어? 그게 목사입니까? 내부의 적이라고 해도 뭐 할 말이 있습니까? 그리고 성경도요. 역사서 그죠? 사무엘 상하, 그 다음에 왕정, 뭐죠? 왕상하, 막 이런 식으로 그죠? 역사서도 전부 정치 얘기예요. 정치를 바르게 하면은 어떻게 되고 바르게 안 하면 어떻게 된다. 그게 얘기예요. 그럼 성경이 틀려돼요? 역사서 빠져버려야, 빼버려야 되겠네요. 어째 그렇게 위대합니까? 그럼 그리고 이 큰 교회 목사들 선거권 투표합니까? 안 합니까? 투표하죠. 오히려 투표하라고 독려하죠. 그것도 정치 문제 아닙니까? 정치하고 종교하고 분리되어 있는데 왜 투표합니까? 안 해야지. 그리고 열두 제자들은 왜, 왜 로마 황제 그 대항하가 다, 죽, 다 순교당합니까? 에? 하지 말아요. 정치에 관여하지 말아야지. 그 다음 주기철 손양원, 뭐, 뭐, 한상동 목사 같은 분들 왜 일본에 항거합니까? 말아야지. 응? 왜, 왜 해요? 안 그래요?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못나고 우리보다 거룩하지 못하고 우리만큼 몰라서 그랬습니까? 제발 그러지도 맙시다. 좀 바로 합시다. 근데 정교 분리가 왜곡이 된 게 뭐라고요? 일제시대. 그때 정교 분리가 나왔거든요. 일본님들이 한국을 기독교가 반대하니까 탄압하기 위해서 하고, 그 다음에 박정희 대통령 군사정권 때에 또 탄압하기 위해서. 정치와 종교는 분리인데 왜 그러냐? 아니요. 원뜻은 정치의 종, 정교 분리라는 것은 정부가 기독교에 대해서 어떤 간섭을 하지 말라는 것이지 기독교가 정부를 간섭하지 말라는 게 절대 아니다. 그리고 이 정치라는 것은 왜냐하면 모든 분야를 영향에 미치거든요. 모든 분야에 영향을 미칩니다. 기독교에도 얼마나 영향을 미칩니까? 그죠? 공산주의 정부가 들어서느냐?
민주주의 정부가 들어서냐에 따라서 얼마나 영향을 미쳐. 그러니까 정치에 무관심할 수가 없어요. 물론 정치인이 돼서는 안 됩니다. 정치인이 되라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정치적으로는 얼마든지 해야 됩니다. 멍청하게 해가 당하지 말고. 응? 이렇게 흘러가. 그래서 공산주의 되면은 우리 기독교는 없어진다는 그걸 막기 위해서 광화문 세력들이 저렇게 하는데, 큰 교회 목사들은 내 몰라라 하고 가만히 앉아. 이게 내부의 적 아니냐 이 말이에요. 그죠? 어? 외부의 적은 차라리 알니까 대비하기가 수월한데 내부의 적에 무너진다 그러죠. 그것 아니냐 이 말이에요. 정말 우리 정신 좀 차립시다. 정말 좀 바로 좀 섭시다. 공산주의 되면 기독교는 말살이 됩니다. 공산주의와 기독교는 상극입니다. 왜? 저들은 유물론이고 우리는 뭡니까? 하나님을 믿거든요. 그러니까 저들은 물질이 최고인데 뭐 하나님 어쩌고 저쩌고 하니까는 잡아 죽이려 그러는 거야. 주사파들이 그렇죠. 쌍심지를 캐줘. 기독교라고 그러면은. 그 정도 모릅니까? 큰교회 목사들, 목사님들? 거룩한 우리 큰교회 목사님들? 그 정도도 몰라요? 아는데도 내 치부 때문에. 난 가장 큰 게 자신 치부 때문이라 봅니다. 자기가 걸리거든. 여자관계, 돈관계, 명예관계, 무슨 뭐 건축관계, 무슨 관계, 뭐 걸리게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 감옥 갈 파지거든. 자기 미천이 드러날 파잖아. 그러니까 가만히 있는 거야. 그럼 당신의 미천이, 당신의 명예가 중요합니까? 하나님의 진리가 중요합니까? 그래도 내 명예가 중요하다 그러면 나는 단언코 얘기하면 당신들은 목사가 아닙니다. 사기꾼입니다. 예수쟁이들, 예수를 팔아서 하는 예수 장사꾼에 지나지 않습니다. 왜? 그게 진리니까 저는 분명히 얘기합니다. 그러지들 말아요. 큰 교회 목사들 그러지들 말아요. 광화문의 외침이 당신들이 볼 때는 뭐 어떤 뭐 할 일이 없어서 아이고 저 못난 조그마한 교회들이 올라와서 몇 가지들 외쳐봐라 그렇게밖에 안 보입니까? 그러지들 말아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행위 하나를 전부 다 행위록에 기록한다 그랬죠. 행위록에 기록합니다. 그리고 행위록에 기록된 대로 심판합니다. 심판의 기준이 뭐라고요? 하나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하나님 말씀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기독교와 진리가 무너지고 공산화 되려고 해도 아무 소리 하지 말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까? 그럴 때는 과감히 일어서라고 얘기하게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중심까지도 행위록에 다 기록합니다. 여러분들이 왜 안 오고 있는지 하나님은 알고 있어요. 목사들끼리 속일 수 있고 교인들을 속일 수 있고 세상 사람들을 속일 수 있을는지는 모르지만은 하나님은 못 속입니다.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전지전능한 그분 앞에 우리가 뭐래요? 그러지들 말아요. 내부의 적처럼 오히려 적군들이 행, 행동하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은 그런 짓들 좀 하지 말아요. 우리 정말 좀 깨달읍시다. 바르게 행합시다. 입을 다물 때는 다물고 입을 열 때는 열읍시다. 성경도 그러죠. 말할 때와 그죠? 침묵할 때를 구별하라고. 정말 그래서 공산화되는 자갱화되어가는 이 나라를 바로 세우려고 그렇게 외치는 광화문 세력들의 외침, 그게 하나의 정치적인 행위다? 아니에요. 그걸 초월한 진리의 문제입니다. 정말 좀 정신 바짝 차리고 큰교회 목사님들 좀 일어서세요. 큰교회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교인님들 좀 일어서세요. 공산화되면은 전부 다 숙청입니다. 숙청은 점잖은 표현입니다. 총살갑입니다. 아버지 탄광갑니다. 기독교 교인들 살려놓을 것 같습니까? 눈으로 보고 역사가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정말 우리 바로 기독교를 위해서, 이 나라 이민족을 위해서 바르게 깨닫고 바르게 행하고 바른 열매 맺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됩시다. 오늘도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